누군가 당신에게 따뜻하게 인사하고 배려 깊은 행동을 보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갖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이 사람 참 친절하다, 따뜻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겁니다. 그런데 군주론으로 유명한 마키아벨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렇게 행동하는 건 거기서 얻을 이익이 있기 때문이요 라고 말이죠. 이 말이 어쩌면 매우 차갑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상하거나 단지 귀에 거슬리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현실을 꿰뚫는 통찰입니다. 오백 년 전 마키아벨리는 인간을 도덕이 아닌 본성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악하다. 악한 본성은 기회만 있으면 드러난다. 라고 말이죠. 그렇다면 누군가의 선함이란 무엇일까요? 마키아벨리의 관점에 따르면 그것은 계산이고 선택이며 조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저 모든 것이 선하다는 순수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참 좋겠지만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가 맺는 모든 관계는 감정이라는 이름 아래 이익이라는 에너지를 서로 주고받고 있는 연결을 뜻합니다. 친구든 연인이든 동료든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친구는 내 외로움을 덜어주고 어떤 친구는 나에게 인사이트를 줍니다. 어떤 친구는 정보와 기회를 나눌 수 있어서 좋은 감정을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그들은 각자 나에게 무언가를 주기에 나 역시 그들을 곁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사랑은 어떨까요? 사랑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감정적 안정, 함께하는 미래, 성장의 자극, 때로는 단순한 위로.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서로서로 이익을 주고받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마키아벨리의 이 통찰이 인간의 본성과 세상의 이치를 너무 부정적으로 접근하고 있다고 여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해관계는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인정하고 직면하는 것이 성숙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책 지적인 인간에서는 성숙한 관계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좋은 차, 훌륭한 식사를 함께한 사이라도, 아무리 즐거운 대화를 나눈 사이라도 서로 이익의 일치가 없으면 그들의 관계는 바로 거기까지다. 그러나 서로 이익의 일치가 있다면, 즉 당신이 그에게 무엇인가 이익을 줄 수 있고 그도 당신에게 그만큼의 이익을 줄 수 있다면 이제는 좋은 차, 훌륭한 식사, 즐거운 대화가 아니어도 서로 깊은 친분을 쌓을 수 있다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익의 법칙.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익의 일치가 있을 때 타인과의 관계를 더 깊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통찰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여기에서 사람을 만날 때마다 늘 마음에 새겨야 할 두 가지 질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줄 수 있는 건 무엇인가? 그리고 상대방이 나에게서 원하는 건 무엇인가?
이 두 질문은 관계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지금 당신이 맺고 있는 인간관계, 그 모든 연결의 중심에서 이 두 질문은 잊지 말아야 할 나침반이 됩니다. 이 질문 앞에서 솔직해질 수만 있다면 당신은 이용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선함은 무기가 되고 당신의 친절은 진짜 힘이 됩니다. 사람들은 감정을 말하지만 세상은 이익으로 움직입니다. 이익을 따지는 사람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익을 모르는 사람이 가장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오늘도 관계를 맺기 전에 마음속에 이 두 질문을 조용히 꺼내보세요. 내가 상대방에게 줄 수 있는 건 무엇인가? 그리고 상대방이 나에게서 원하는 건 무엇인가? 이 두 질문이 당신의 삶과 관계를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더 강하고 더 정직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익의 일치는 국가들이나 개인들을 묶는 가장 확실한 끈이다. 투키디데스.